발로란트를 좀 하고 있거든요. 발로란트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아시아 서버예요. 아시아 서버 지금 승률이 제가 13%입니다. 게임을 이기질 못하겠어요. 다이아 3에서 아, 초월자 1이었나? 초월자 1에서 다이아 1까지 떨어졌어요. 내 멘탈이 어떻겠어? 근데 산산조각이 난 겁니다. 아, 초월자 1이었는데 아닌가? 초월자 1일 거예요. 16.7%거든요. 킬대 1.1 정도 되고 아시아 29%에. 오늘은 챗GPT에게 코치 받아서 올라가기. 발로란트 1번 발로란트, 2번 포지션 duelist, 3번 현재 tier.
2 hours later.
그러면은 물어보는 거야, 시작하기 전에. 분석했을 때 1라운드 기준 레이나는 어떤 총을 많이 쏴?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 심장을 먹게 해주지.
레이나는 아주 좋은 질문이다. 프로게이머들의 빅데이터 기준으로 1라운드에서 레이나가 자주 선택하는 무기 조합은 다음과 같다. 고스트 one flash, 클래식 플러스 2 flash, 라이트 shield. 야, 이거 어떻게 사? 2 flash light shield가 돼? 첫 kill을 확신할 때는 고스트 플러스 kill을 하나 더해. 2 플래시 클래식이 플러스 armor가 된다고? 이게 되나? 될 것 같기도 한데. 뭘 클래식 2 flash armor 안 되잖아. 아니 뭐야 이 자식. 클래식 2 flash armor 안 되는데? 돈 안 돼.
Wait, wait, you can go see. I think somebody go see.
새끼 뭐야?
Hey, hello.
아, 코치에게 약간 의심이 가긴 하는데, 그러면 고스트 one flash로 가겠습니다.
Hello.
이게 가장 EV가 높다니까.
Chơi không à? Go see guys.
그래.
Go C, I think jumper go C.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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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 스파이크야.
Take the bomb, take the bomb.
오케이, 그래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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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그래. 경계보 배치. 스파이크 재장전 중.
코치님 저 잘했나요?
Rồi, go. Wait, wait, wait.
연막 다수.
Go, can you flash? Go, flash.
감시포탑 설치.
Flash out.
시야를 훔치겠어. 걸렸군. 재장전.
Watch right, watch right.
Ờ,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여기야. 잘가.
Club low, club low, club low.
아, low라 했는데 못 잡았다. 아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오, low야. 아, 개단단하구만. 아, 와, 이씨, 미친놈이네. 코치님, 릴라 패배했는데 어떤 총을 사나요?
와우, 얘들아, 집중해.
코치님 빨리 알려줘야 돼요.
다시 갈 거니까. 이 정도는 좋아? 진짜?
아, 코치님 빨리 빨리.
Okay, guys. Play slow. Okay.
하프바이 세미포스 스펙터 플래시? Headshot에 자신 있으면은 셰리프.
Tôi chưa, tôi đâu định bắn nhau, tôi định kiểu tôi đứng thò ở đây, City thôi, nó đục đại vô đầu tôi thối rồi, đéo hiểu luôn.
오케이, 딱 세리프 플래시 가겠습니다. 코치님 마인드.
Tôi đứng đây nè, đại vô đầu tôi.
돈이 딱 되네. 똑똑이시네. 아, 이 새끼 시끄럽다. 차단할게요.
볼 수 없을걸? 경계보 설치. 잘 안 보일 거야. 재장전 중.
못 돌려, 못 돌려.
재장전 중.
날아라 기절.
여기야. 여기야. 범위술탄 전개. 저쪽이야.
재장전 중.
범위술탄 전개야.
Club there, club there.
대성공.
Nice.
A에서 적 발견. 포탑이 파괴됐어.
사이트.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씨. 레이나 잡았으면 이겼는데.
연막 투하.
À, phân tâm there.
코치님, A랑
저쪽 차트는 내 상대가 안 돼.
C가 다 막혔어요. 어디 갈까요? 3라운드입니다.
Again.
코치님, B는 상대적으로 약할 확률이 높다. 아, 잠깐, 잠깐, 말이 너무 많아. 일단 B를 가라는 거죠, 코치님. 그럼 우리 팀을 A로 보내고 코치님 말대로 한번 B를 한번 파보겠습니다.
Mà.
Ah, shit.
운반자가 처치됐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씨발. 아, 안돼, 이럴 수가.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코치님의 전략은 뛰어났는데 내가 너무 못 쏘네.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재장전 중.
가서 맛 좀 보여줘.
재장전 중.
어, 뭐야?
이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
스파이크가
Chamber low,
뭐 맞고 죽은 거야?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클로브 형님? 대체 뭘 보고 쏘신 겁니까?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어? 플랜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다른 코치 가져와. 발로란트 코치 해주세요. 멘탈 관리 해주세요. 아, 이 코치는 말이 너무 느리네. 그냥 하겠습니다. 코치님 갔어요, 이제.
잘해보자고.
내 시간이야.
재미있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시체 때문에 시체다 쏘고 있었어. 아, 바보 멍충. 자책하게 됩니다, 코치님.
아, 죽음의
준비 완료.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지기.
교향곡이 울리겠. 걱정하지.
이번 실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었을까? 클로브 시체를 쏘지 않는다? 이번 라운드는 내가 잘해보자 같은 작은 목표를 설정하세요. 역시 멘탈 코치가 하나 있어야 돼. 이번 라운드는 내가 잘해보자. 이 마인드로 가는 거지. 그러면 밴달 사는 거야. 이번 라운드는 내가 캐리하자.
사냥 시작이다. 연막 투하. 재장전 중.
지원봇 설치 중.
재장전 중.
여기 있는데.
파보!
눈을 가려주지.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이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rong xe.
절야광 달성.
이번 라운드 내가 잘해보자. Carry carry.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 역시 챗GPT 코치님과 함께하니까 마인드가 달라져.
운반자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no, now buy up. What the fuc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ou have flash.
시야를 훔치겠어. 시야를 훔쳐주지.
클럿.
준비 완료.
이번 라운드는 잘해보자.
그래, 그럴만하니까.
공수 교대.
이게 챗 코치지. 코치님은 멘탈 케어로 인해 캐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코치님 대화가 도움이 됐죠? 뭐야, 안 돼. 아, 되고 있구나. 내가 one tap이 확실하다고 하시면은 이거 하라 했거든요? 내가 이기는 게 확실하다. 코를 좀 baiting 해야겠다. 삥 피해야 돼.
재장전 중. 여기야. 그래, 그거야? 충전 필요.
아, 안 돼. 아, 씨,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춰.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 아, 큰일 났다. 코치님, 4대 9입니다.
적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면 정확하게 쏠 수 있지.
피스톨 패배한 라운드예요. 어떻게 살까요? 총을 어떻게 사요? 아, 이 자식아! 총을 어떻게 사냐고. 아이, 코치님 버려. 총 사는 법을 알려주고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씨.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응?
A.
홀리 쉣. 아, 이걸 줘. <laughs> 야,
매치.
코치님, 전 할 수 있나요?
생존의 기본이야.
전 할 수 있습니다, 코치님.
여기야. 벌벌 떨.
기절봇 출동! 기절봇이 당했다.
5시간 치고.
눈먼 장님이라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코치님, 전 할 수 있어요. 죽겠다, 죽겠다. 제트 죽으면 안 돼. 아, 조졌다. 아, 안 돼. 나 여기까지 가봐. 여기를 안 봤어. 아씨. 아, 우리 제트 지킨다는 마음에. 졌다고 해서 너무 자책할 필요 없어요. 게임에서 질 때도 배울 점이 많아요. 그래, 지는 것도 과정의 일부니까.